네, 우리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원프로입니다. 자, 지금 산타 기다리시는 분들 상당히 많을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런데 산타 랠리 기대하지 마세요. 어차피 와도 별거 아닐 겁니다. 요런 거 기대하지 마시고요. 여러분들이 기다리셔야 되는 거는 뭐냐면 트럼프 랠리입니다. 진정한 트럼프 시대의 랠리요. 그래서 제가 오늘은 비트코인이 계속해서 올라갈 수밖에 없는 이유와 더불어서 여러분들이 이 트럼프 시대에서 화끈하게 돈을 벌 수 있는 그 코인 짚어드릴 테니까 무조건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를 바랄게요. 자, 지금 여러분 산타 기다리시면서 요거 빠졌다고 지금 비트코인 끝났다, alt 시즌 끝났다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 상당히 많더라고요. 제발 제발 진짜 누가 그러는지 모르겠어. 아직 시작 안 했습니다. 트럼프 임기 스타트 전에 이만큼 올랐어요. 당연히 취임하고 나서 살짝 조정받을 수 있겠지. 근데 다시 올라가는 게 지금 트럼프가 그리는 큰 그림이에요. 그런데 이런 구간에서 멘탈이 털리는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이냐면 제가 말씀드릴게요. 도지코인을 만약에 여러분들이 보고 계셔. 도지는 제가 이때부터 트럼프 어차피 당선되니까 일론 머스크가 지금 후원을 빵빵하게 해주고 있으니 어차피 올라갈 수밖에 없다 그랬는데 이때 뭐 제가 백오십 원대에 말씀을 드렸다면 백오십 원대에서 잠깐 올랐다가 빠졌다가 올랐다 빠졌다 이렇게 보합 구간에서 재미가 없을 때는 사람들이 쳐다도 안 봐요. 그런데 막상 이렇게 올라가서 오백 원, 육백 원 넘었을 때 그때서야 아, 이게 맞았구나, 진짜 올랐구나 하면서 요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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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기가 막히게 고점에서 올라타버립니다. 그럼 그 사람들은 언제 패닉이 와? 요런 날 패닉이 오는 거죠. 만약에 내가 평단에 요런 구간을 가지고 있다면 이거 빠져도 아 괜찮아, 어차피 수익이니까 다시 한번 올라가겠지, 요런 그림을 그리는 게 맞지. 제발 하수처럼 올라갔을 때 잡아서 떨어질 때 후회하고 또 손절해서 마이너스 이런 거 보지 마시고 여러분들은 고수처럼 매매를 하셔야 돼요. 그리고 여러분 제가 비트코인 이억 간다 그랬잖아요. 이억까지 가면요 여러분, 이거 사람들 진짜 환호에 쪄들어가지고 무슨 일이 생기냐면은 제가 지표를 보는 것들이 있거든요. 사람들이 신용을 써요. 신용. 그리고 사람들이 대출까지 써. 지금 대출까지 끌어다 쓰는 사람들이 있기는 해도요, 아직 미친 듯이 많아지는 장은 아니에요. 그런데 비트코인 더욱더 올라가잖아요. 그럼 그때서야 야 지금이다 생각해서 올라타는 사람들 많아. 신용 대출 다 끌어다가 고점에 탑승하는 사람들이 많아지거든요. 그럼 그때가 고점입니다. 그러니까 지금은 아직 안 끝났어요, 여러분. 그런데 이런 구간에서 여러분들이 만약에 잡코를 산다, 요러면은 패닉이 올 수도 있죠. 말도 안 되는 코인들, 제가 진짜 싫어하는 업비트나 빗썸에만 많은 그런 김치 코인들 사시지 마시고요. 제발 세력이 있고 확실하게 올라갈 수 있는 모멘텀이 있고 기술력이 있는 요런 코인들만 사도 여러분들 시드 모자라요. 이해되시죠? 자, 그래서 어떤 코인 사야 되냐? 자, 일단 비트코인 사셔도 됩니다. 제가 이거 이억 간다 그랬죠? 그리고 지금 여러분 보세요. 지금 이 마이크로스트래티지 보유 코인이 전체 유통량의 이 퍼센트가 넘었어요. 제가 이 마이크로스트래티지 일 퍼센트 물량 가지고 있을 때도 주구장창 말씀드렸죠. 비트코인은 올라갈 수밖에 없다고. 그런데 지금 계속 사고 있어. 어떤 말까지 나오냐면은 마이크로스트래티지가 비트코인을 추매해서 비트코인이 산타클로스 모드에 진입했다, 요런 기사까지 나오고 있는 상황이에요.
마이크로스트래티지 최근에도 샀습니다. 계속해서 저점, 고점 그냥 계속해서 사고 있어요. 어차피 지금 이로 인해서 나스닥 백에도 편입이 될 만큼 어마어마한 수익률을 자랑한다는 거죠. 저는 앞으로 이 수익률 더 커질 거라고 봅니다. 그 말은 비트코인 떡상한다. 그리고 비트코인뿐만이 아니라 이 비트코인의 상승세를 말미암아서 따라갈 수 있는 코인들 역시 존재한다. 그 코인은 무조건 월드 리버티 파이낸셜, 이 트럼프 일가가 운영하고 있는 코인 프로젝트와 관련이 있는 코인일 것이고, 이 트럼프 일가가 가족 사업으로서 하고 있는 이 코인 프로젝트로 인해서 비트코인뿐만 아니라 관계된 코인들이 올라갈 수밖에 없는 이유는 제가 지난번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어요. 지금 이 일가, 이 트럼프 가문은요, 비트코인을 우리처럼 생각하고 있지 않아요. 우리는 어떻게 생각해요? 단순히 돈으로만 보고 있어요. 돈? 내가 코인 사서 요거 수익 보고 나와야지라는 돈의 개념으로 보고 있죠. 그런데 트럼프 일가들은 비트코인을 돈으로 생각하지 않습니다. 이들은 이미 이천이십일 년 미국 의회 의사당 점거 폭동 때, 그러니까 트럼프가 부정선거를 주장해서 사람들이 폭동을 일으킨 바람에 사망자가 발생한 이 폭동 사건으로 제이피모건을 필두로 해서 많은 메이저 금융사들이 트럼프 일가를 뒤통수 치고 배신했을 때 이를 갈면서 준비했던 프로젝트예요. 우리가 단순히 돈을 벌기 위한 수단으로 비트코인을 생각하지만 이들은 이들의 가문에게 뒤통수를 친 전통적인 월가 금융사들에게 그 돈의 힘을 제대로 빼앗아 오기 위해서 이 코인이라는 수단을 이용하고 있는 것이고, 탈중앙화, 탈금융화, 월스트리트 그 억압에 매여 있는 그 구조에서 벗어나서 새로운 금융시장을 만들어 가려고 준비해온 프로젝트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랑 보는 시선 자체가 달라요. 우리는 단순히 비트코인 얼마 간다, 얼마 간다, 오늘 오른다, 빠진다 이런 거에 일희일비하지만 지금 이들에게는 이 코인 사업이 가문의 사활이 달린 일입니다. 이 부분은 트럼프의 아들이 이천이십일 년 미국 폭동 사건 이후에 주요 금융기관들에게 공격당하고 지옥으로 몰아넣은 일들을 자기 가문이 코인 사업을 할 수 있게끔 만들어준 원동력이라고 직접 밝혔고, 이로 인해서 탈중앙화 시스템인 이 코인의 매력에 흠뻑 빠진 거죠. 그래서요, 제가 뭐 비트코인 이억 간다고 말씀드리는 거, 이거를 단순히 여러분들 숫자로 보실 필요는 없어요. 제가 뭐 물론 숫자로서 말씀은 드리지만요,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 좀 직관적으로 보이기 위해서 말씀을 드리는 거고, 트럼프가 집권하고 트럼프가 이 비트코인을 handling 해주는 이상 계속해서 가치는 좋아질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어마어마한 가문, 이 트럼프 가문의 힘을 좀 믿어야 되는데 아무 코인이나 사서는 안 된다. 널리고 널린 김치코인 사면 안 되고요. 우리가 사야 되는 건 이 월드 리버티 파이낸셜과 관계가 있는 코인들을 사야 돼요. 그래야지 트럼프의 효과를 톡톡하게 누릴 수 있는 거예요. 그런데 이 월드 리버티 파이낸셜이 소유한 이 계좌를 우리가 살펴보면 여기에 정말 많은 코인들이 있는 걸 우리 눈으로 확인할 수 있어요. 이건 우리한테 정말 좋은 소스와 힌트가 될 겁니다. 수많은 코인들 중에서 트럼프와 연결고리가 직접 있는 코인을 선별할 수 있는 그런 연결고리가 제대로 생긴 거죠. 너무나도 좋은 상황입니다. 절대 잡코 사지 마세요. 잡, 잡코 사서요. 여러분들이 대응 빨리 못하시거나 오래 물려 계시면 탈출 못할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이 트럼프와 연결고리가 있는 코인들, 이 트럼프 일가와 트럼프 지인들과 연결고리가 있는 이 코인은 절대 배신하지 않을 겁니다. 트럼프가 집권하는 동안 무조건 떡상할 수밖에 없어요. 제가 도지코인 트럼프 당선 전부터 도지 장관이라는 이유로 올라갈 수밖에 없다고 했을 가격대가 백오십 원대였어요. 지금 이들이 가지고 있는 코인이 고점이 아니라 고수들이 매집해 나가는 저점이라고 생각을 해주신다면 완전히 thank you인 거죠. 그런데 이 트럼프 가문 역시 달걀을 한 바구니에 담지 않죠. 현명한 투자입니다. 절대 몰빵해서는 안 되는데 저도 몰빵을 좋아하지 않아요. 내 시드가 최소한 조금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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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눠지는 걸 상당히 좋아합니다. 저는 세 개에서 다섯 개의 포트폴리오 구성을 상당히 좋아해요. 굵직한 것들, 그리고 좀 통통 튈 수 있는 것들을 나눠서 하는 게 내 계좌 수익률 측면에서 안전하고 수익성이 보장될 수 있으니까요. 그런데 여기에는 또 다양한 코인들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뭘 사셔야 될지 모르실 거예요. 그리고 솔직히 다 살 필요도 없습니다. 제가 여러분들 사실 수 있는 코인 딱 한 개만 골라왔어요. 이 한 개를 딱 선별해 온 이유는 뭐냐면 고래 세력이 계속해서 매집을 해나가더라고요. 빠질 때도 오를 때도 계속해서 주워 담는 이 두 번째 고래 세력이 상당히 의미가 있었는데 지금 이 코인 물량 칠 퍼센트 정도를 쥐고 있는 세력이에요. 칠 퍼센트면 상당히 많은 양입니다. 제가 지금 보여드리는 이 코인이 잡코가 아니고 어느 정도 규모가 있는 코인인데 칠 퍼센트면요 대단한 규모예요. 그런데 칠 퍼센트를 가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계속해서 매집을 해나간다는 건 어? 이거 트럼프 임기 이후에 무조건 올릴 만한 그런 그림을 얘가 그려가고 있구나. 이 고래 세력과 이 트럼프 일가에 우리 탑승해서 그대로 돈 벌고 나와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심지어 이 코인은요, 김치코인도 아닙니다. 업비트에 너무나도 감사하게 상장이 되어 있어요. 해외 글로벌 거래소에도 상장이 되어 있는데요. 우리가 이런 거래소에 상장이 되어 있으면 이 계좌나 지갑이 없으시면 만들기가 조금 어렵잖아요. 그런데 이게 thank you인 거죠. 업비트에 상장이 되어 있는데 물량이 오 퍼센트밖에 안 돼. 이거는 김치 코인이 아니라 정말 정말 해외 세력들이 핸들링하는 진짜 해외 고래 세력 코인이라는 거죠. 따라서 여러분들이 진입하시기에도 너무나도 깔끔합니다. 이 트럼프 가족들이 전통 금융사에게 도전하기 위해서 대통령의 모든 권력을 총동원해서 올릴 만한 코인, 이 코인 제 구독자 여러분들께 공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도 구독과 좋아요 너무나도 사랑하는 유튜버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관심이 너무나도 필요해요. 그래서 제가 개인 연락처를 띄워두고요. 이쪽으로 구독 인증을 받고 있습니다.
구독 인증 어렵지 않아요. 트럼프 기업 코인이라고 일곱 글자 저한테 문자 보내주시면 아, 제 소중한 구독자 여러분이구나 생각하고 여러분들께 트럼프 기업 코인, 이 월드리버티 파이낸셜이 가지고 있는 코인 중에 진짜 고래 세력이 매집하고 있는 그 알짜배기 그 코인 이름부터 매수가까지 디테일하게 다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하나만 가져가셔도요, 산타? 오든 말든 부럽지 않을 겁니다. 트럼프 시대가 이번 연말 진짜 푸근하고 저는 따뜻할 거라고 생각해요. 일월은 늦습니다. 임기 시작하고는 늦어요. 제발 임기 시작 전에 사셔야 돼요. 도지, 지금 제가 말씀드리는 논리는요, 트럼프 당선 전에 도지코인 사세요라고 말씀드렸던 논리와 똑같습니다. 그때는 물론 불확실성이 있었지만 저는 트럼프의 가능성을 확신했었고 결론적으로 제 말대로 됐죠. 이거는 도지보다 어쩌면 더 확실합니다. 트럼프가 이미 대통령이 당선이 되었으니까 임기 시작 전에 사셔서요. 임기 스타트하고 파시는 거예요. 공일공 구육일오 삼공삼육 제 개인 연락처로 트럼프 기업 코인이라고 일곱 글자만 남겨주시면 여러분들 전부 다 완료되시는 거고요. 알트 시즌 안 끝났다. 비트코인 무조건 더 올라갈 수 있다. 여러분들 무조건 부자 될 수 있다는 생각 강하게 하시면서 오늘 영상 여기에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보신 모든 분들이 부자가 되기를 팍팍 기원하면서 오늘 영상 여기에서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